대충 찍는 것이지. 그죠? 타이어 안 나오니까 됐다. 오케이. 자, 음. 우와, 넓고 좋다. 오호. 와, 이거 깨끗하다. 좋네. 어째. 자, 한번 해봅시다.
깨끗해요?
완전 깨끗해요.
진짜?
네.
그신한데.
아, 저기 그 내 것 뒤에 가가지고
비계.
베개 같은 게 있거든요. 그 바, 바구니 안에, 아니 그 안에, 저 통 안에.
음. 이거 내가 비계 안 갖고 가냐니까.
응. 베개가 있어야지 내가 목이 편해.
이거 연두색?
뭐 아무거나 주세요. 어, 오케이. 오.
어, 너무 뜨거워, 목이.
아, 편하다. 어이구 좋다.
자는 거 아니야, 이제 그러다.
아이고 세상에 좋네. 사진도 잘 찍기가 있으면 찍고요. 아니면 대충 찍으면 됩니다.
아우, 다, 햇빛 없으니까 좋다.
이게 이게 안 되더라고. 이게 최대한 찍어주려고 하는데 이게 뭐지, 그 그건 안 돼. 하부에서 찍는 건 힘들어. 아, 역시 새 차라. 엔진 오일 누유도 없고. 아이고,
그런 거는 보여요?
어.
밑에서 보면?
아, 차 상태 아주 좋아요. 미션 오일 누수도 없고 엔진 오일 누유도 없고 지금 상황에서는 완전히 완전히 상태가 좋다. 상태가 많이 많이 좋다. 그러면 good good good. 세상에 좋구만. 아, 비, 비닐을 까는 게 엄청 편하네.
비닐이가 미끌미끌해서요?
응, 움직일 때
음.
제가 편하고. 아, 응, 그래요. 아, 됐고.
오, 음, 무슨 말인지 알겠어.
아주 잘 미끄러워 좋구만. 이제 하면 할수록 이게 노하우가 생기고네.
무슨 말인지 알았어.
아, 여기 살짝 닿다고? 그, 예, 플라스틱 됐어요.
있어요? 있어?
전혀 그 신경 안 써도 되는.
자국 있어요?
예. 전혀 신경 안 써도. 살짝 어디, 어디서 밑에서 약간 살짝 긁긴 했다고.
턱, 턱, 주차하다가.
예. 살짝 신경 안 써도 되는 수준. 뭐 그 정도는 아무 신경 안 써도 되는 수준. 자, 다 됐고. 다 풀었냐?
응, 응.
다 풀었구만. 됐고. 아이씨. 됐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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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. 됐다, 됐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잘 고정시켜야겠다. 됐다. 고정이 됐다. 응. 아이씨, 안 되겠다. 아. 다음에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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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
아하, 핀을 꽂아야 되군요. 아, 이것도 이제 핀을 꽂는 또 위치를 알아보니까 막 하다 보면은 이게 그거 되구나. 두 번 일하게 되겠구나. 핀을 꽂아서 핀 두 개가 들어가 있어. 아, 야, 야. 아, 이래서, 와, 이것도 이제 두 번 작업하니까. 아, 핀을 꽂아야 되구나. 잠깐만, 핀이 여기 하나, 두 개 나왔구나. 두 개. 그럼 맞냐? 아, 여기 하나. 아, 여기 하나. 어, 오케이. 그거다. 이렇게. 핀. 맞네. 오케이, 됐네. 사. 펜스하고 하고 이것도 이렇게 해다가 이거 나오구나. 에휴, 다 됐네.
스, 스, 음. 다 됐구만.
이것도 밑에가 하얀색이네.
볼게요.
어, 내 거, 나는 내 거만 밑에가 하얀색인 줄 알았어, 지금.
아, 난 누나 뭐 꾸며 꾸며놓은 줄 알았어.
아, 다른 사람들은 밑에가 검은색이어가지고 표가 안 나가지고 연결되어 있더라고.
보이지도 않아요. 아까 앉아서 보니까 보였지.
아, 뭐야, 보여, 보, 어느 날 보니까 보이더라고. 갖고 나는 밑에, 밑에 우리 왜 가전제품 사면은, 우리 왜 가전제품 사면 티비 이렇게 겉에다가 뭐 껴가지고 오잖아요.
응, 나도 아까 봤어요. 아까.
나 그런 건 줄 알고 어느 날, 엄마, 어, 엄마 내가 이거 밑에 그거 빼야 되는데 안 빼고 탄 줄 알고 놀래가지고 막 차에로 갔잖아.
뺄라고?
막 차에로 가가지고 밑에서 빼고 그래서 막 빼는데 안 빠지는 거야. 하고 어머, 나 큰일 났다. 이거 이제 달라붙었겠다. 이거 달라붙어서 안 빠진다고 생각하고. 우리 옛날에 테레비 사면 테레비에 이렇게 가, 가에 스티로폼 이렇게 사이드에 껴서 오잖아. 그런 건 줄 알고. 완전 당황했잖아. 근데 나 거기 전화해서 물어봤잖아. 아저씨 있잖아요. 이거 밑에 어떻게 빼는 거냐고. 지금 뭘 빼요? 그래가지고. 밑에 하얀색 스티로폼이 돼 있다고 지금.
다 했는데?
아, 맞다.
스티로
이제 몇 번 해보더만 밑에다, 밑에, 밑에다가 <laughs> 비닐을 깔고 잘
비계, 비계, 비계.
야, 비, 어,
미끄러질라고. <laughs> 와.
아니, 그냥 깔고 들어갔는데 좋대.
야, 이제
점점 진화해.
몇 번 해봤다고.
아까 그 얘기했어. 아까 그 얘기했어.
비닐이, 오, 다 했어. 이거 봐봐, 이렇게 하면 금방 빨리 나오잖아.
그 얘기했어.
비닐이 최고.
아니, 엊그저께도 금방, 그, 그냥 가끔 들어갔거든요. 이거, 오늘 보니까 비닐 깔고 댕기네.
그러니까 깔고 들어가면 그 얘기했어. 아, 비닐이가 있으니까 좋구만.
와, 이거 멍청이, 이게 하다, 사람은, 응? 그것이, 이제,
뭐 하나, 뭐 하나 뽑, 뭐, 남은 것 같은데?
어, 아니, 내가 더, 알아, 이거 그, 그 썼어, 내가 더.
뭐 하나 남았어. 응?
여기 있는 거 다 쓴 거야.
뭐 필요 없어?
어.
아니, 아니, 이거 뭐 하나 안 낀 거 아니야?
이거, 이거, 이것도 챙겨놔.
아니야.
여기, 여기 새 걸 먼저 넣었어. 새 거 내가 못 찾아갖고.
응.
세 개. 이제 세 개밖에 안 남았네.
그래갖고 나 새거도 안 낀 줄 알고. 근데 원래 저렇게 생긴 거래.
어, 여기도 세 개네. 이제 두, 두 명만 해주고 나머지는 다 이거 하나 사갖고 오라 해야겠네.
다음에 이제 물, 물 한잔 하고 이제.
<laughs> 오, 고맙다.